아, 요새 딸기 샌드에 질려 있었는데 때마침 또 이게 세븐일레븐의 듬뿍듬뿍 감귤 샌드입니다. 가격은 2,200원. 지금까지 뭐 청포도 샌드, 딸기 샌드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감귤 샌드는 이번이 처음이에요. 만다린 오렌지가 30% 밀감입니다. 밀감. 딸기 샌드 가격이 2,300원이란 말이죠. 100원 차이 나요. 솔직히 감귤이랑 딸기 단가 차이가, 비주얼만 보면 계란 샌드위치라고 해도 믿겠다. 크림이랑 귤이 이렇게 사이에 끼어있죠. 대략 7개, 조그만한 귤 조각 7개. 새콤새콤합니다. 눅진눅진한 단맛이 나요. 이 샌드위치 안에 베이스는 과일 샌드답게 생크림입니다. 예. 감귤의 식감은 약간 그 생크림의 맛이 워낙 세가지고 감귤이 좀 묻히는 느낌? 세븐일레븐의 듬뿍듬뿍 감귤 샌드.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아쉽네요. 딸기 샌드랑 비교했을 때 큰 메리트를 못 느꼈어요. 딸기 샌드가 갑이다.